예전에 저희 회원분께서 낙찰 받으셨던 물건을 한번 볼게요. 인천 중구 경동에 있는 파출소 건물입니다. 옛날에 이걸 잘 받았었어요. 그쵸? 그런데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부분은 뭔가면, 잘 받았지만은 그 다음 부분으로 이어지지는 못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니 뭐 비용이 들어가나 아니면 현행 건축법상 맞추려고 하니까 비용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계속 이대로 두고 있어요. 뭐 상대, 이거 낙찰 받은 사람은 변호사예요. 그래서 뭐 돈은 많이 있겠다, 그냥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파출소를 받은 겁니다. 파출소를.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뭔가 하면, 이때 요거를 의뢰인으로 지정하지는 못했죠. 우리 카페에서 제가 이게 글을 올렸지만은 우리 회원분께서 그냥 낙찰을 받으신 거예요, 혼자. 그런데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부분은 요게 아니고, 다시 한번 보세요. 뭘 얘기하는가 하면, 서울시 성북구 낙찰 잘 받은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요거 2600만원에 나온 겁니다. 감정가 2600이고 토지는 없습니다. 건물만 받은 거예요. 근데 1억 6100에 받았죠. 근데 이게 건물로서는 상권이나 이런 걸로 한번 보면은 약간 잘 받은 것 같아요. 인천하고는 또 달라요. 그래서 토지는 성북구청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뭐 문제는 없는데, 일단은 요건 사거리 코너고, 어떤 사거리 코너인가 하면 지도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서 두산 위브에서 나와서 두산 위브에서 이쪽으로 골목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에요. 이제 파리바게뜨도 있죠. 예. 요 코너 건물입니다. 코너 건물을 낙찰받았어요. 누군가 1억 6천이나 배팅을 해가지고. 자, 그런데 이거는 한번 보면 여러분들도 아마 놀랄 겁니다. 뭐로 리모델링 했느냐? 짜잔.
와, 어때요? 죽이죠? 저는 죽인다고 봅니다. 이렇게 건물을 바라봤을 때는 요거가 리모델링이 맞는 것 같아요. 보면 뒤는 그대로잖아요. 그쵸? 예. 뒤의 모습은 그대로인데, 자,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뒷모습은 그대로인데 요 옆모습하고 요 기둥 부분 요것만 새로 한 것 같아. 예? 요것만 새로 해서 현재 모습처럼, 이야, BHC. 아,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상가도 딱 죽여주죠. 상권도 괜찮은데 괜찮은 상권 내에 있으면서 건물까지 죽여준다? 저는 이런 게 대박이라고 생각됩니다.